안녕하십니까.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진섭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그, 그 최근에 어, 우리 정부의 그 대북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삼월 십오일인가 그때 발표했었는데, 문산과, 여러분들 문산 아시죠? 예, 저쪽 그 임진강에 인접한 도시가 문산이죠. 어, 최북단에 있는 도시입니다. 거기하고 이제 그 북한이 가장 잘 보이는 평양까지, 아니 개성까지 한눈에 보이는 어, 도라산이라고 있습니다. 도라오피라고도 하고 도라산까지. 거기까지 지금 전차, 아니 철도가 운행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최근까지 운행됐었어요. 어, 운행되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도는 됐지만 저기 저기가 안 됐다는 거예요. 어, 도로가 도로가 안 됐다. 약간 도로가 좁, 좁아요. 그래서 그 도로를 음, 고속도로로 건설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삼월 십오일 그때 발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유월 십칠일 날 뭐 이제 이제는 이제 환경 평가를 발표하죠. 환경 평가를 발표해서 정말 이상이 없다라고 이제 발표를 합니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 주민들이 전부 다 잘 알고 있어요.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착공은 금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에 착공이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발표된 것으로 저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들어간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약 오천육백삼십사억 원이 들어간다고 이제 발표가 돼 있어요. 여기에서 실제 주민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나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 일대 환경평가를 전부 다 해봤어요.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 정말 아니고 경제적, 도로를 낼 때는 경제적, 경제적 이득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도로가 얼마나 잘 뚫습니까? 최근에 이쪽 뭐 이천에서 저쪽 오산까지 뚫는데 거기는 분명히 경제적 이득이 있는 거예요. 또 어디에서 어디를 뚫는 도로 같은 건 전부 다 경제적인 이득, 국민에게 이익을 주는 어떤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에도 정말 영향을 덜 미치도록 해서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도로 건설이에요. 기간산업이죠. 기간산업. 그런데 여기서 어떻습니까? 옛날에 과거에 뭐 도롱뇽이 죽는다 해서 도로도 못 만들니까 막 그런, 그런 것들 굉장히 얼마나 친환경적인 그런 얘기들이었어요. 근데 거기서는 그냥 발표하는 거예요. 발표도 조그맣게 하죠. 작게 작게 전부 다 그 국민들이 알게 하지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신감이 그렇게 없습니까?
환경 파괴, 경제적 이득도 굉장히 적은데 왜 그 도로를 굳이 만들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뭐 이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남북 통일이 되었을 때 평양, 서울에서 평양 가는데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다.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북한에서 쳐내려왔을 때 굉장히 그들한테 장점을 주는 그런 이적적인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꾸, 자꾸 이렇게 강조하면, 자꾸 강조하면 자꾸 그런 생각으로 국민들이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그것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또 하나 뭐 있습니까? 유월 이십이일 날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이제 국회 외교통상부 거기에다 업무보고를 하는데, 그 위원들한테 업무보고를 하는데, 남북 그 채널 복구를 하겠다. 남북 채널 복구하겠다. 그리고 그래서 대화를 굉장히, 대화에 만전을 기하겠다. 그렇죠. 당연히 통일부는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되겠죠. 그리고 코로나 십구 방역을 위해서 그 포괄적인 식량도 지원해주고 비료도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인본주의 협력을 추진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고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봤습니다. 언론에 이렇게 보도됐는데 물론 크게 보도되진 않았어요. 작게만 보도됐어요. 조그맣게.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냐면 일월, 삼월, 오월 북한의 담화 내용을 보니까, 우리를 두고 하는 내용을 보니까 대남 비난이나, 어떻게 북한이 대남을 비난합니까? 비난이라는 용어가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비난은 정말 윗사람이 아랫사람이 잘못된 걸 지적해주는 게 비난이에요. 어떻게 장관이 비방과 비난을 구분 못합니까? 북한에서 하는 게 비방이잖아요. 비방. 원칙이 사실이 아니잖아요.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하잖아요. 그럼 비방이죠. 비방과 비난도 구분을 못하면서 비난이 없었고, 비난이 없었고 위협적인 언술이 표현되지 않았다. 무슨 말씀입니까? 얼마나 많은 그 김여정이가 우리 대통령 욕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하는 말이 됩니까? 그런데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대남관계 언급이 별로 없었다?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이게 공무원입니까? 말이 됩니까? 눈과 귀는 어디에 두는 거예요? 국회의원 되고 장관 되고 그러면 그 눈과 귀는 전부 없어집니까? 최고의 정보를 접하는 사람인데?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왜, 왜 도와줍니까? 당연히 도와줘야 되겠죠. 언제 도와줘야 됩니까? 그리고 뭐 올 초에는 그랬었죠. 코로나 관련 물품 이십억 사천삼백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 왜 지원해 줍니까? 왜 지원해 줍니까? 북한을 왜 지원해 줘야 됩니까? 내 동포니까 당연히 지원해 줘야 되겠죠. 그런데 아직은 적입니다.
호시탐탐 대남 적화 통일을 노린 적화 야욕을 가지고 있는 이빨을 숨기고 있는 그 적입니다. 왜 거기다 줍니까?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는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이십억 사천삼백만 썼습니까? 안 썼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합니까? 당연히 이건 언제 도와줘야 되죠? 언제 도와줘야 됩니까? 통일 예산은 그런 데 쓰라고 통일 예산이 편성된 게 아니에요. 지금 만일에 우리가 북한을 도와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북한 주민한테 가겠습니까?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에, 과거 정권에서도 북한 도와줄 때 북한 주민들한테 준다는 그 전제하에 쌀도 주고 뭐도 주고 다 그랬어요. 그 쌀이 전부 다 어디 갔습니까? 군량미 됐잖아요. 소도 주고 막 그랬어요. 소 어디 갔습니까? 주민들한테 갔어요? 아니잖아요. 전부 다 그 핵심 계층들, 평양에 살고 있는 핵심 계층들이 배를 불리고 주머니 두둑하게 만들어주는 대로 전부 다 들어갔잖아요. 왜 그걸 모릅니까? 정말 좀 생각해 보십시오. 객관성을 가지고 여기저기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자리에 있으면 최고의 정보를 수집할 수 있어요. 정보는 정확한 겁니다. 첩보가 아니에요. 최고의 정보를 가지고 북한을 분석해 보세요. 분석해 보고 그 자리에 올라간 공직자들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대표하는 거예요. 대한국, 대한민국 국민을 먼저 살피고 나서 뭘 하는 거지? 바둑 둘 때도 있잖아요. 바둑 둘 때도. 바둑 격언도 있잖아요. 아, 생년후 살타잖아요. 내가 살고 나서 남을 공격한, 즉 여기선 공격이 아니지만 도와주는 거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방역 체계가 완벽히 이루어져서 마스크 다 벗었을 때, 마스크 다 벗었을 때 도와주는 도 그때도 늦지 않습니다. 도와줘도 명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분석도 정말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분석도 어거지 말도 안 되는 어거지 정반대의 분석을 해놓고서 국회의원이라고 떡 앉았으면 되겠어요? 공직자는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 가장 낮은 자세, 가장 정확한 눈으로, 정말 매의 눈으로 전부 다 세상을 꿰뚫어 보고 그렇게 하고 결정하는 거죠. 언제 도와줘야 됩니까? 유엔이 북한 제재를 풀었을 때, 그때도 도와주면 안 돼요. 북한이 우리한테 정말 우리 민족끼리 정말 북한 공산주의자들 잘 사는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끼리, 우리 민족끼리 정말 화해 협력이 되고 정말 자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확립됐을 때, 그것이 보장된다면 그때 도와줘야 돼요. 핵심 계층 이백만 북한 정권을 유지하는 그 사람들을 위한 배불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 동포들, 북한 동포들 살찐 사람 봤어요? 얼굴 혈색 좋은 사람 하나라도 봤습니까? 보이는 사람들은 다 누구예요? 북한에서 탈북한 귀순자 올 때 어떻습니까? 전부 다 피골이 상접하잖아요. 이, 이, 이 북한 이탈 주민들 들어올 때. 그런데 한국에 들어오면 어때요? 자유를 맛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아지지 않습니까? 정말 사람답잖아요. 왜 그걸 못 보십니까? 통일부 장관이. 그리고 만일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남북 통일을 멀리 하는 거예요. 정말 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남북 통일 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걸 공공연히 하는 것이 바로 뭐예요? 북한 모르게 도와주는 거예요. 왜 국민들 모르게 도와주는 거예요? 도둑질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통일 예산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통일은 통일의 지름 밑거름이 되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 이백만, 김정은을 포함한 핵심 계층 그 이백만의 그 배불리라고 주는 것이 아니에요. 왜 그런 걸 생각 못 합니까? 국민들이 모를 것 같아요. 국민들 참 다 알고 있습니다. 함부로 말씀하지 마십시오. 함부로. 함부로 결정하지 마십시오. 함부로 결정하지 마세요. 정말 국민들의 어떤 의지가 전부 다 결집되었을 때 그때 주십시오. 제발 부탁입니다. 정말 국록을 먹고 사는, 국록을 먹고 생활하는, 국록을 먹고 앞에서 뛰고 있는 우리 리더분들, 정말 정신 똑바로 좀 차려서 정말 대한민국, 우리 민족의 통일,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위한 곳에 앞장을 서주기 바랍니다. 정말 왜곡된, 왜곡된 인민민주주의가 아닌 정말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곳에 힘을 써주시기를 간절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